아니 우다다님 킬당 300개 실화입니까? 대상기념? 코무장 열라고요? 우다다 형님 킬당 300개 맞죠 형님? 편한 형님 100개, 야옹 형님 200개, 킬당 200개 넘어.
나 200개라고.
불개니 형님 치킨씩 킬당 500개, 치킨씩 1000개 감사합니다.
대상 축하해.
치킨씩 2000개 노 형님. 아 길리 형님 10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씩 200개 알겠습니다 형님. 주연이 형님 1000개 감사합니다. 대상 축하한다. 우리 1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슬이 누나 치킨씩 3000개.
사랑해요. 그 다음에 치킨씩 200, 1200, 3200, 4200, 5200, 6200, 9200. 바로 가자. 빠르! 킬당 1000개! 치킨을 먹어야 된다. 그 다음에 치킨씩 9000개. 성태야. 뭐야 이거? 쟤 어디 봐? 치킨 먹을 수 있겠는데? 아, 왜 다 솔로야? 도전. 솔 쿼드로 간다. 솔 쿼드로.
대상 기념 치킨시 5,000개 당.
보조라니 못하게 죽어. 샤팔 좋다. 나쁘지 않아. 이틀 신고 치고는. 사킬 나쁘지 않아. 아파! 아파! 야, 그만!
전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도덕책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링겔 휴방 뭐야 해명의 코세이야.
꺼져라! 아! <laughs> 기절이라고요? 아니 애들이 왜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 계속 튀어나오냐? 저기 있다.
여린의 새꾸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대상 축하해요. 성태형 미션 성공하길 빕니다.
알로. 저 마지막 안 될까요, 형님들? 우리 우다다 형님이랑 편한 형님이랑 야옹 형님이랑 저 대상 기념으로 진짜 마지막 진짜 불개니 형님, 조은이 형님, 너 형님, 길리 오빠 형님, 배채주 형님, 레이다 형님, 쓰리 형님, 이 쓰리 누님.
나는 마포 가능. 북부장군 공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치킨 씨 킬 마이너스 10 곱하기 100개 3코 할래 형.
아, 치킨 킬 마이너스 100 곱하기 100. 그리고 어려운 단어 쓰지 마세요.
메가레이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직 아무도 안 쏘고 있네. 모른 척하고 돌려.
네, 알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코인이다. 두 스쿼드, 세 스쿼드, 진짜 찐막이다. 실수하지 말자, 전판처럼. <laughs> 뺏었지롱? 저기도 있다. 파쿠르 싸움 났어. 문 열려있네. 배그를 아무리 안 해도 차빨 개파워. 됐어. 그래서 FPS는 매일 해줘야 돼. 어? 감 떨어진단 말이야. 어디 라인이지?
빌딩 옥상 없고, 카지노 옥상 없고. 어? 아파트 쪽인가? 여기서 한번 녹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야! 이 개소리다! 아, 아파라, 이씨. 아니, 맞네. 세 스쿼드 떨어졌나? 두 스쿼드, 세 스쿼드. 실수하지 말자, 전판처럼. 바사. 개 많이 떨어졌네? 새끼 시체 어디 갔어? 어? 2층인가? <laughs> 하하, 나 이거 생선한 말인데. 아이고, 싱싱하다, 싱싱해. 싸움 난다. 뭐하냐?
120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성태씨가.
자. 와, 죽을 뻔했어. 뚝배기 맞아가지고. 와, 애들 샷이 날카롭다. 차 소리. 어디 가세요? 저기요. 비행기 루트도 안 찍어놨네. 아, 정신 차려라. 성태야, 정신 차려라. 미션 좀 성공 좀 하자. 저 새끼 뭐야? 아, 타이밍. 아, 진짜 짜증나. 아, 앞쪽이 또 숨어있는 새끼들. 존나 잘 쏘네. 나 진짜 운영할까? 나 운영하면 진짜 치킨을 먹는데. 이 여포하면 요새는 여포가 안 돼. 공방이. 아, 저 치킨시만은 저 치킨만 먹을게요.
운영 들어간다. 내가 여포를 해서 치킨을 못 먹는 거지. 여포 하나 운영 들어가면 무조건 치킨이야. 스크림 짬밥이 내가 몇 년인데, 어? 스크림 짬밥이. 참나 기가 차가지고. 그리고 얘들아, 나는 어제 느꼈어. 나도 꾸미면 잘생겼다. 아, 마야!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와서 얘기하는데 너 어제 깨박이한테 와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네. 아, 어이가 없네. 어?
뜨뜨 옆에 있으니까 한옥마을 반품 같더라.
입니다. 아니. 나는 뜨뜨가 옆에서 약간 좀 그 아이돌 된 느낌. 야, 아이돌 된 느낌이었어. 어. 얘 뜨뜨 정도는 되니까 내가 비슷했어 느낌상.
옆에 박사장 사페 이런 사람들 옆에 있어야 빛이 나.
응, 아니고요.
비캐드 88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솔직히 성태가 키가 작아서 그렇지 얼굴은 지창호 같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치. 아, 나 말하잖아, 친구야.
성태씨 미안한데 오늘 2부 있나요?
내가 면상은 내가 깔끔하다니까, 진짜로.
2부 보고 싶은데.
면상 자체는. 아, 구독하자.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송충기. 미니 밑줄 MMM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건들면 못 참지, 솔로인데. 일로 와봐. 솔로인데 건드린다?
야 김수희.
못 참지. 시체, 다스윙 카?
오빠 데스윙크 해줘. 근데 어제 대상 수상 소감할 때 양팡 다음으로 키 작던데 실화야.
아니고요. 사람들이 다 큰 거고요. 알레르기 왜 이렇게 올라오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혹시 알레르기 콜린성 알레르기인가요?
이게 무슨 알레르기인지 모르겠어요. 그 끓으면 그 알지? 아!
녹두장형 그거 나 예전에 방콕 인생 살 때 한 일주일 정도 안 씻었더니 그렇게 되던데.
저랄 기가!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맞겠냐?
아, 개놀랬네.
미니 밑줄 MMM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0개 감사합니다.
두부집 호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안 씻어서 그래 더러운 새끼야 좀 씻어라.
응, 아니고요. 맨날 씻고요. 아, 운영 가야 되는데. 아, 이러면 여포 본성. 응? 아이고, flare gun까지 있는데 뒤지셨네.
이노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화 많이 나시겠네, 이분.
모기 물려서 그래 모기약 먹어.
모기약이라고? 모기약을 먹으라고 나보고?
기바란 닉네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10개 감사합니다.
식후 바디로션 발로 건조해서 그려.
고맙습니다, 형님. 바디로션 이런 거 안 바르긴 해. 약간 좀 상남자 같은 스타일이라.
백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늙으면 피부가 건조해져서 간지러워요 늙은이 새끼야.
10개 감사합니다. 알았다고, 이 젊은 이 새끼야.
깨로로몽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빅헤드 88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 생각인데 저거 바람에 말리는 상남자는 그냥 바람에 말리는 거다. 어디서 분칠을 하냐?
깔끔합니다. 본다.
혹시 샤워할 때 바디워시도 안 써? 뭘로 씻어?
바디 워시는 쓰지. 아이, 장난하나.
소리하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오이비누 쓰는 거 아냐? 형 발끈하는 거 보니까 안 쓰는 거 같은데. 그냥 돈도 많이 버는데 이것저것 다 처발라봐.
이것저것 다 쳐바르라뇨. 예? 바로 대가리? 나이스 헤드샷! 막발헤드 개뽀에.
커밍 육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님 쓰레기네.
이게 바로 운영. 클래스 운영. 쟤 어디 보냐?
이분 왜 아직도 미션 중인가요? 설마 또 조랄.
응, 아니고요. 이마 치킨이고요.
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운영들은 무조건 집 줘야 be quiet! 조용히 좀 해주세요.
뚝 맞았죠? 야? 뭐야? 이 새끼 어디 있었어? 치킨을 당했는데 먹은 게 아니라?
빌리오빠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켈리 오빠님도 1000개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고맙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기장이 안 보이네. 이거 지금 서클 바깥이야, 이거. 피 까지는 거 봐봐. <laughs> 지금 정신 못 차린다, 이 새끼. <laughs> 아니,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조니 형님, 양 형님, 우리 봉준이 형님, 녹두 형님, 길리 오빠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ike a Hellcat.